환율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기름값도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참 환율이 지금 이렇게 총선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치솟고 있다. 한국은행이 불을 붙였어요. 이청용, 블루드래곤 이 인간이 불을 붙였는데 이 기사 제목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경계심 갖고 주시하고 있다. 이게 사실 모범 답안입니다. 이란하고 이스라엘이 지금 막 전쟁할 것처럼 하고 있는데 요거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게 약간 약속 대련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스라엘하고 이란 확전이 되는 건 예, 아닐 것 같다라는 분석이 저는 좀 더 설득력이 있어 보이는데, 아무튼 이란 공습 이후 외환시장 변동성이 커질 우려가 있다. 환율 움직임에 경계심을 갖고 있고 필요시 시장 안정화 조치에 나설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맞는데 한은 총재가 뭐라 그랬냐면, 이창용이죠 사실. 이청용이에요. 이창용. 이 양반이 환율이 올라가는 게 내부 문제가 아니다. 지금 외부 문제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를 했고 환율 변동으로 경제 위기 오는 구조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가 됐냐? 한국은행이 이거 방치하는구나 하면서 오버슈팅에 들어가서 갑자기 천삼백육십 원대가 뽕! 천삼백칠십 원 뽕! 가니까 갑자기 한은에서 시장에서 오해다. 어. 우리 환율에 경계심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서 지금 천삼백팔십 원대에서 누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창용, 블루 드래곤이 아니라 이제 윈도우 드래곤인가요? 정말 능력이 없습니다. 이 사람. 이 사람 정말 능력이 없어. 진짜 나라 경제 제대로 망치. 이 인간이 또 뭐라 그랬어요? 분당, 분당의 그 날리면 그 여자 이름 뭐야? 아이, 김은혜. 김은혜한테 금리를 낮춰준다. 김은혜가 한국은행 총재를 찾아가가지고 금리를 낮춰서 분당 재건축 이딴 소리를, 와, 미친놈이죠. 이거 처벌받아야 돼요, 이창용. 선거 개입 아닙니까? 그리고 국회의원이 무슨 금리를? 지금 물가가 이렇게 치솟고 있는데 금리를 낮춰? 정신 나갔죠. 아무튼 이창용 총재가 헛소리를 찍찍하는 바람에 환율이 더 뻥튀기가 됐어요. 더 급속하게 올랐습니다. 근데 이거 막기가 어렵다. 왜 어려운지 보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발표했죠. 작년 나라 적자 팔십칠조. 근데 이거 꼼수다. 실제는 백십조가 넘는다. 통계 착시. 지난해 관리재정수지 나라 살림 적자가 팔십칠조 원인데 이마저도 세수 결손 규모를 반영하지 않는 통계 착시다. 국가재정 통계에 잡히지 않는 외국환 평형기금, 외평기금을 끌어다 쓰고 핵심, 지방교부세를 무리하게 삭감하면서 적자 규모를 실제보다 축소했다. 외평기금을 끌어다가 썼다라는 건 뭐다?
환율 방어할 총알을 써버렸다. 이거는 통계에 안 잡히니까 갖다가 쓴 거예요. 그리고 봐라, 팔십칠조 적자다. 아니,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백십조 이상 적자를 봤다. 자, 외평기금을 건드렸다라는 건 이렇게 환율이 급격히 치솟을 때 할 수 있는 돈이 총알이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대단하죠. 미친놈들입니다. 이렇게 망쳐놓은, 대한민국 경제를 망쳐놓은 장본인 추경호, 대구에 출마하고 당선됐어요. 대구 진짜 정신 나간 도시인 건 맞습니다. 진짜. 추경호를 뽑아줍니까? 결손분을 실질적인 재정적자 보면은 총수인 결손분을 더한 수치 백십조여야 된다는 거예요. 수입이 예상보다 덜 들어왔으므로 적자폭이 더 커야 정상인데 현재 규모에 그친 건 수많은 꼼수와 통계적 착시가 들어갔기 때문이다. 외평기금뿐 아니라 여러 기금들을 갖다 씁니다. 국가재정 통계 밖에 있는 돈들을 막 끌어다가 써요. 무슨 기금, 무슨 기금, 무슨 기금 있잖아요. 이 기금들을 갖다가 써놓고 이거는 통계에 누락시킨 거죠. 구체적으로는 외평기금이 있어요. 경제적 실질 좋아지지 않아도 통계적으로는 재정이 좋아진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외평기금을 건드렸다, 환율 건드릴 총알이 부족하다라는 뜻이고요. 왼쪽 주머니에 있는 외평기금을 오른쪽 주머니 국가재정에 넣는 것이 크게 잘못된 행정은 아니다. 다만 왼쪽에 있는 돈을 오른쪽에 넣는다고 해서 재정 건전성이 좋아지는 아니라는 얘기다. 세수가 줄면 감추경해서 지출 줄이거나 국채를 추가 발행해야 되는데 정부는 둘 다 안 했다. 정부는 자연스럽게 남는 불용액을 활용하겠다. 이거 개소리죠. 자연스럽게 남는 불용액이 어디 있나. 이는 마치 회식 자리에서 부장님이 나는 짜장면 먹을 테니 알아서 비싼 거 시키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일이다. 일선 공무원들은 무언의 압박을 받게 되는 것이다. <laughs> 그리고 법적 근거 없이 지방정부에 지급해야 할 교부세를 이십삼조 삭감한 것. 이것도 재정적자 규모 축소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그러니까 적자가 많이 나니까 지방에 내려볼 교부세를 그냥 줄여버려. 그래서 적자 폭을 줄이는 것처럼. 그렇게 나온 게 팔십칠조라는 거예요. 아이고 진짜. 행안부가 지방교부세 삭감을 공문 아닌 다른 방식으로 통보했다고 한다. 아무런 법적 근거 없이 교부세를 덜 주는 방식으로 세수 결손을 지방정부에 떠넘기면서 적자를 메웠다. 대단하죠. 자, 윤석열이 뭐 했냐? 재정준칙을 세운다. 관리재정수지 적자폭을 매년 지디피 삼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겠다. 빚내지 않는다. 이거거든요. 재정준칙을 법제화한다 해놓고 지들이 삼 점 구가 됐어요. 적자가. 재정준칙 법제화가 아니라 이거 주장하는 사람들은 법제랑 관계없이 스스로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스스로 주장을 지키지도 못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재정준칙 세우겠다, 빚내면 안 된다, 건전재정 이지랄하다가 빚은 더 늘어났잖아. 그러니까 이게 무능한 거예요. 너무 무능해. 그러면 갑자기 왜 재정 건정을 건, 재정 건전성 이거를 주장을 하며 재정 준칙을 세워야 된다 이런 거를 주장하냐?
이거에 대해서도 사실은 냉정한 분석이 필요한데 윤석열은 몰라요. 윤석열의 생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기재부 관료들, 얘네들이 실질적인 권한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하는 짓이에요. 빚을 많이 안 내. 살림살이가 더 빡빡해지죠. 정부의 살림살이가 빡빡해져. 각종 부처들은 없는 살림을 쪼개서 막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됩니다. 사업도 원활히 진행을 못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돈줄을 틀어쥐고 있는 기재부의 파워가 더 세집니다. 기재부한테 줄 잘 서는 부서는 돈을 좀 넉넉하게 내려주고, 안 그런 데는 더 빡빡하게 하면서 자기들의 권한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윤석열 귓가에다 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문재인이 나라 살림 망쳐놨으니까 재정 건전성 필요합니다. 문재인이 빚을 너무 많이 냈습니다. 그제? 문재인이 빚을 너무 많이 냈지? 어? 아, 빚 내면 안 되지? 그런데 국가부채가 얼마나 늘어났느냐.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국가부채는. 국가부채를 줄이지 않았어, 얘네들. 국가채무 보세요. 천백조 오십 점 사 퍼센트 국내 총생산 대비 국가채무 비율. 어쩔 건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 되면 더 올라가겠지. 건전재정한다며, 빚을 줄인다며. 이게 현실이에요. 자, 환율이 무섭게 치솟고 있고 기름값도 올라가고 있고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선거 때까지, 총선 때까지 억눌렀었던 물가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정부가 강압적으로 기업들 팔 비틀어가지고 안 올라갔던 물가들이 총선 끝나자마자 퉁퉁퉁 튕겨져 나고 있습니다. 자, 물가가 오른다는 건 뭐냐? 경기가 너무 활황이다. 보통은 그렇죠. 경기가 너무 과열돼 있다. 그래서 물가가 오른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금리를 올려서 경기를 워워 진정해, 진정시키는 거예요. 일부러 경기를 다운시킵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 보세요. 경기가 죽어도 너무 죽었는데 물가가 치솟아요. 이걸 우리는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약이 없어요. 경기가 곤두박질 치면 물가가 내려갑니다. 그러면 돈을 풀어서, 금리를 낮춰 돈을 풀어서 경기를 다시 돌게 만들죠. 그럼 경기가 막 돌다가 과열되면 물가가 너무 올라가니까 그걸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죠. 인플레이션이 오면 금리를 높여서 경기야 진정 좀 해. 너 지금 너무 과열됐어. 이러면서 물가를 잡습니다. 너무 다운되면 디플레이션이라고 부르죠. 경기가 너무 죽어서 물가가 오히려 내려가. 디플레이션이 부르는데 경기가 바닥을 찍고 끝모를 추락을 하고 있는데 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약이 없어요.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을 정말 피해야 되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 와버렸죠. 이 정권을 빨리 무너뜨려야 되는 이유예요. 서민들이 죽어납니다. 서민들이 죽어나요. 자, 환율 방어할 총알도 부족합니다.
문재인 정부한테 물려받은 외환보유고에서 한 육백억 달러를 그냥 썼어요. 어디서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육백억 달러인가 사라졌습니다. 외평기금 갖다 써서 지금 환율 방어할 실질적인 빨리 쓸 수 있는 총알도 부족하고요. 엠비씨 스트레이트 이번 편 보십시오. 진짜 잘 만들었어요. 지금 윤석열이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 엠비씨 스트레이트 꼭 보십시오. 우리가 죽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윤석열 정권과 싸워야 되고 민주당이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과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 이유는 대한민국 국민들을 살려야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국민의힘하고 협치 어쩌고저쩌고 하는 인간들은 적이에요, 적. 국민들 살릴 생각을 해야지 정치적으로 협치할 생각을 하면 됩니까? 이렇게 잘못하고 있는데 무슨 협치를 합니까? 협치하지 말라고 범야권 백구십이 석 준 거예요. 협치하지 말라고. 뚫고 가라고. 자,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고 이게 좋아질 호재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자, 이제 부동산 피에프 무너지기 시작할 거고 제이금융권 위기 이 얘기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부동산 피에프 자빠지면서 태영부터 굴지의 건설사들 부도설 위기설 계속 나오고 있을 겁니다. 나올 겁니다. 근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억지로 지금 땜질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덩어리를 더 키워놨어요. 더 크게 터질 겁니다. 근데 터질 건 지금 터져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더 힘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냥 허리띠 졸라매고 버티게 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지금 금값이 미쳐 날뛰고 있죠. 제가 몇 달 전에 금 사두세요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가 금 한 돈에 막 삼십만 원 갈 때였거든요. 지금 사십만 원이에요. 그때 살걸 하고 생각할 때 살걸 하고 생각할 때 살걸, 이게 지금 금이에요. <laughs> 그리고 제가 그 옛날에 새마을금고 돈 빼십시오 했죠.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새마을금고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아파트 값은 더 밑으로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부동산 하락, 본격적인 하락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터지기 시작하는데 이거를 수습할 능력이 없다는 게 이 정권의 정말 가장 큰 문제라는 거예요. 각자 도생의 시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민주당을 더 공격적으로 바꾸는 것. 이거밖에는 없습니다. 협치 얘기하는 사람들 강하게 문자 막 보내야 돼요.
협치? 이렇게 나라를 이따구로 만든 놈들하고 협치? 다 뜯어 고칠 생각을 하지 않고 싸워서 이길 생각하지 않고 협치를 얘기해요? 저것들하고? 나옵니다. 협치 운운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문자 폭탄을 보내야 돼요. 당원들 무서운 걸 알아야지. 분명 나와요. 분명히 나옵니다. 예, 관리해야 돼. 관리해야 됩니다. 우리는 총선 대승했다고 해서 발 뻗고 편안하게 있을 수가 없다. 자, 앞으로 경제 펑펑펑 터져나갑니다. 물가 펑펑펑 올라갈 거예요. 민주당 정신 똑바로 차리고 국민들 살릴 생각 해야 됩니다. 협치 같은 소리는 무슨. 우리도 내부적으로 개인적으로도 각자 도생의 시대 잘 버틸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